제구십구 회 전국체육대회 여일반부 마이너스 사십팔 킬로그램급 우승자 정보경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경기도 대표 정보경입니다.
네, 오늘 경기 우승 먼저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앞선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도 우승을 차지하셨는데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는 꼭 금메달을 가져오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고 지키신 거잖아요. 네, 네. 오늘 우승 소감과 더불어 아시안게임 소감까지 부탁드립니다.
어, 제가 아시안게임 때는 네, 그 올림픽 때 못 땄던 금메달 꼭 가져오겠다고 제가 저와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너무 뿌듯했고, 이번 경기도 제가 오 연패를 목표로 해서 나왔는데 그, 그 목표 또한 이룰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하고 만족합니다.
우선 경기 중계가 되지 않아서 그렇지 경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잖아요. 체중 조절을 많이 하는 경량급, 경량급 선수로서 힘든 점이 적지 않을 것 같거든요.
어, 일단 체중 조절을 하는 것도 문제지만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회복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 회복하고 이제 빼는 것도 물론 힘들겠지만은 네. 네, 경량급 선수들은 시합보다 아마 체중 조절하는 게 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그리고 국제와 국내 모든 곳에서 정보경 선수를 꺾으려고 많은 분석을 할 텐데 이러한 기술 분석에도 불구하고 넘기지 못하는 이유가 본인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제가 그래도 체급에 비해서 이제 국, 국제대회에 나가도 그렇게 힘이 크게 딸리지 않는 편이라서 그런 이유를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고, 제가 그래도 상대보다 공격 템포가 한 템포 정도 빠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그래서 상대가 공격할 틈이 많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.
네. 그리고 알아본 바로는 정보경 선수 팬들이 많아서 에스엔에스 계정까지 있는데 늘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이렇게 유도가 비인기 종목인데 이렇게 저라는 선수를 많이 알, 알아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저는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, 네, 끝까지 더, 아니, 조금 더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보경 선수의 선수 생활도, 선수 생활 목표도 궁금합니다.
저는 이제 뭐, 뭐 앞으로 있을 시합도 계속 준비를 해 나가야겠고, 크게 목표를 잡지 않고 그냥 다음에 있을 시합부터 차근차근히 준비해 나갈 예정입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 아까 준비했던 인사고 마칠게요. 네. 하나, 둘, 셋.
주바코 화이팅!